면접에 붙으면 뭘 가장 하고 싶으세요?
뭐 회사 일 다 때려치고 그쪽이랑 데이트 한번.
된 거 같은데?
근데 혹시 출가
오! 어떻게 하셨죠? 어.
어, 왔어?
어. 오래 기다렸어?
아니, 아니, 야, 너 몸이 왜 이러냐?
왜?
아, 살이야?
뭔 살이야? 패딩이지.
아, 패딩이야.
<laughs> 뭔 살이야?
아니, 이거 너 원래 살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잖아, 너.
너 기분 안 좋아 오늘?
아니, 좋아.
아니야, 옷이지.
그러면 잠깐만, 너는 패딩이 두 개인 거야?
왜?
이거 하나랑. 아, 안에 이거 살 이렇게 볼록볼록 하나랑.
그 살이 패딩처럼 그렇게 보온 효과가 있진 않아.
아, 그래?
어.
아니, 뭐 너만 괜찮으면은 나 다음에 빌려줄게. 안 좋거든.
그래?
아니, 이건 너 입고 그 안에 살.
살?
어.
그거 어떻게 빌려줘?
에이, 안 되나, 이게, 이게?
안 되지.
아, 그래?
어.
어? 이 새끼. 너 얼굴에 뭐 했어?
안 했는데? 왜?
좀 해.
뭐라고?
얼굴에 뭐 좀 하라고. 뭐 성형을 하든 성괴가 돼. 넌 지금 성괴가 아니고 그냥 괴물이야.
기분 안 좋아?
좋아. 그러니까 그냥 괴물 말고 성형 괴물이 돼.
알겠어. 너 뭐 하고 있냐?
나 면접 연습하지.
아, 너 최종 면접이라 그랬지?
어.
아니, 면접을 무슨 그렇게 펜으로 하면서 해.
아니, 이제 질문지 같은 거 내가 예상해서 쓰고 내가 대답하고 이런 거 연습하는 거야.
야, 그런 거는 그렇게 하는 것보다 내가 차라리 면접관에 대해서 한번 상황을 보여줄게.
확실히 이게 대기업 출신이라서 빠르네.
아, 그치.
어.
아, 이게 다 질문 그거야?
어.
어, 이거 괜찮네.
어.
첫 번째 질문.
어?
이서환 씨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?
<clears throat> 저는 스물아홉 살입니다.
떨어졌어.
어?
떨어졌다고.
나이 얘기한 거야.
누구나 그렇게 평범하게 대답을 하잖아. 그러면 안 된다니까? 너가 나한테 물어봐봐.
<clears throat> 자네는 나이가 어떻게 되나?
거기 써있잖아요.
어?
자소서에 써있잖아요. 이런 식으로.
어, 지금, 어?
야, 신입사원의 박력.
아, 이렇게 해도 돼?
나란 자신감이 있다. 되지. 이래서 다 들어갔다니까?
너 대, 대기업?
어.
야, 근데 내가 진짜 미안한데 기억이 안 나가지고 대기업 어디라 그랬지? 삼성
응. 삼선.
짜장?
슬리퍼 새끼야. 뭐 짜장이야.
아, 삼선 슬리퍼?
삼선 슬리퍼. 야, 중고등학생들한테는 대기업이야.
그치.
너 신어봤잖아.
나 신어봤지?
그치?
어. 뭐 또, 야, 다른 거 이렇게 해줘. 도움이 되는 것 같아.
어, 이거 있네.
어.
근데 우리 회사는 경력직만 뽑는데.
하지만 저의 패기와 열정으로 경력직보다 더 잘할 수 있습니다.
어, 더 잘해서 떨어졌어.
<laughs> 아니, 성실해 보이지 않았어?
야, 그거 너무 평범하잖아.
아, 그래?
너가 나한테 물어봐봐.
어, 음, 미안하지만 우리 회사는 경력직만 뽑아서 안 될 것 같네.
그럼 신입사원은 어디서 경력을 쌓아, 이 새끼야.
<laughs> 야, 뭐라고?
신입사원 어디서 경력 쌓냐고.
어, 죄송합니다.
이런 식으로.
야, 근데
야, 신입사원, 그, 그 면접관의 정신을 매료시켜야 될 거 아니야.
아, 뭔가 매료, 매료되는 것 같긴 해.
그치, 야, 이렇게 해야 된다고.
근데 네가 막 자꾸 뽑는다, 뽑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.
어.
혹시 그 뽑힌다는 게 머리가 뽑히는 거야? 이마 한번 까봐. 존나 뽑혀 있어 지금.
뭔 개소리야. 이거는 자연스럽게 뽑히는 거고 사람을 뽑는다고.
아, 회사에서 뽑는 게 아니고.
그래, 뭘, 야, 너도 좀 있으면 빠져.
아,
어, 왜? 근데 이런 좀 질문보다는 그 면접보다가 좀 돌발 상황이 있을 수가 있어.
어. 어, 그래?
어. 뭐, 뭐가 뭐 아무 얘기 하고 있어 봐.
내가?
어.
어, 저는 이 회사에 들어가면 제가
<clears throat> 이렇게 면접관이 기침하면 어떡할 거야?
어, 물을 한 잔 떠다 드려야 될 것 같은데.
너 그 회사 정수기 어디 있는지 알아?
몰라.
야, 그렇게 하면 탈락이야, 임마.
정수기 위치를 그럼 알아놔야 돼?
아, 너가 나한테 해봐.
응.
아, 저는 이 회사에 들어오면, 어우, 씨발, 코로나.
야, <laughs> 이렇게 해도 돼?
야, 이렇게 사람이 개인 위생 철저하고, 자기 자신을 지킬 줄 알고, 회사를 지킬 줄 알고, 이래야 뽑는다니까?
어. 아, 그래?
어.
야, 근데 미안한데 마스크 좀 전처럼 다시 쓰고 있으면 안 되냐?
왜?
아, 옮을까 봐 무서워가지고.
나 코로나 아니야.
아니, 못생긴 거 옮을까 봐 조금 무서워.
어. 못생긴 게, 올물, 뭐 기분 안 좋아?
음. 어? 옮는다.
좋아? 어, 야, 이 질문 꼭 나온다.
어.
자네 우리 회사에 하고 싶은 말 없나?
완전 센스 있는 대답 생각났어. 나 한전, 이 내 꿈이잖아.
그치.
한전으로 이행시 해보겠습니다.
오, 이행시?
예?
한번 해보게.
문 띄워주십시오.
한,
한국전력.
전.
짠이 들어가고 싶다.
좋은데?
아, 좋아?
이거 합격이다. 그 다음에, 음, 어, 이것도 좋아.
응.
자네 포부를 한번 들어보고 싶네.
아, 이 그게 나한테 미안한데 내 면접을 많이 안, 봐- 안 봐봤잖아.
어.
근데 원래 보통 면접관들이 이렇게 면접 볼 때 좀 주무셔? 자?
안 자지.
근데 넌 왜 쳐자?
왜 쳐자냐고?
응.
나 안 잤는데?
아, 눈이 작은 거야?
아니, 나 눈 그렇게 작다서.
아니야, 너 지금 단축구멍 같아. 이게 너야. 어, 이게 너야.
그만하다고 눈이? 뭔 소리야. 다
근데 지, 지나가는 사람 자꾸 물어보고 존나 작아, 너 지금.
물어본다?
응.
저기요. 죄송한데 제 눈이 그렇게 작아요?
거봐.
너 생각해봐. 누가 처음 본 사람이 너한테 안녕하세요, 저 못생겼나? 이러면 누가 아니 못생겼어요 누가 그래.
말투는 꼭 그렇게 해야 돼?
내 상상 속의 인물이야. 저분이 착하신 거지. 아, 나 얘 그럼 차라리 저분한테 물어볼래. 넌 좀 이상하고 여자 면접관이 있을 수도 있잖아.
저분한테 물어본다고?
저 혹시 죄송한데 저 면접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이 질문지 한번 읽어봐 주시면 제가 돌발 행동에 딱 네.
여기 있는 거요?
네, 이거 그냥 읽어주시면.
저희 회사에 얼마나 들어오고 싶으시죠?
하늘만큼 땅만큼 들어가고 싶습니다.
야, 떨어졌어.
아, 또 왜?
떨어졌다고.
왜, 왜?
나와봐. 내가 보여줄게.
응.
그, 그 질문 저한테 다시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?
저희 회사에 얼마나 들어오고 싶으시죠?
저는 이 회사에 들어가고 싶은 것보다 그쪽 마음에 들어가고 싶은데요? 거봐.
뭐야, 이게, 이게 뭐야?
야, 면접관의 마음을 서로 잡았잖아. 야, 여성 면접관이잖아.
아, 그래?
어.
미안한데 안 사로잡히신 거 같은데?
안 잡혔어?
어.
너 잡힌 줄 알았는데.
아, 어쨌든 내가 그, 그 포인트는 알았어. 마음을 사로잡아라.
그치?
응.
어.
저 두 번째 질문 저
아, 네. 면접에 붙으면 뭘 가장 하고 싶으세요?
뭐 회사 일 다 때려치고 그쪽이랑 데이트 한번.
된것 같은데? 어? 진짜 데이트 하실 생각 있으신가요?
근데 혹시 유튜버,
오!
어떻게 하셨죠?
아, 아,
혹시 그럼 그 유튜버랑 데이트 하실 생각 있으신가요?
<laughs>
야, 이거 면접 망한 것 같아.
아니 근데 눈치를 언제 보셨어?
이상하네, 참.
아,
면접 망했어.
뭘 좀 지, 아.
나 이걸로 대기업 들어갔거든?
너 이걸로 들어갔다고? 삼선 짜장집? 아, 아.
슬리퍼 새끼야. 뭐 짜장, 짜장면 먹고 싶어?